이렇게만 나가면 우리 되게
쓰레기야, 쓰레기.
행복을 끊어야 될 필요는 없잖아. 근데 왜 술은 끊어야 된다라는 개념 자체가 있냐라는 거지.
어...
얼마나 마시냐, 자기 절제를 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그럼 죄지 않아?
아니지, 술이 죄가 아니지.
죄가 죄가 아니면은 어떤 사람이 가도 죄가 아니어야지.
자, 자.
죄가 아닌 거지.
술 좋아하세요?
맛이 없어요.
근데 왜 마셔요?
맛이 있을 때가 있거든. 아, 오늘 맥주 한잔 시원하게 딱 하고 싶다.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건.
죄송합니다.
어제 저랑 고량주 두 병 먹었어요. <laughs>
술보다는 술 자리 분위기를 좋아해서.
별로 안 좋아해요. 맥주는 발냄새 나서 싫고.
난 소주만 아니면 돼. 꼬량주. 아, 여기 타는 느낌이 제일 좋아.
뭐야, 술 싫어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띵?
나 X. 나 아슬아슬했어. 난 그게 내 인생에 아직도 기억에 남고. 크리스마스 이브.
아, 진짜로?
얼마 안 남았어.
중학교 삼 학년 졸업할 때 소주 한 병을 사갖고 옥상에서.
언제였지?
이거 네 엄마 이거 방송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엄마가 보면 큰일 나는데?
<laughs>
엄마도 다 알 거예요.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처음으로.
실험용 알코올 램프를 마시는 느낌이야.
쓰다? 좀 머리가 알딸딸하고.
왜 먹지 이런 거를? 이 작은 초록색 병한테 내가 당했다. 너무 싫은 거야. 근데 지금은 날 가져가죠. Take me all.
한 병 반? 필름이 끊겨서.
필름이 끊겼어?
<laughs> 빈속에 그것만 마셨거든.
회오리라고 하는데 소주를 이렇게 막 반병 정도를 쭉 마시고 술 먹었으니까 또 이 말 저 말 나오고.
다음날 머리가 아파. 누가 망치로 텅텅텅텅 짜증이 막 확 난단 말이야. 안주를 같이 먹게 되잖아. 살이 진짜 빨리 찌는 거야. 달리기를 하는데 배가 진동이 울리는 거야. 두, 두 리드미컬하게 두, 두, 두.
아,
아, 정구가 이런 기분이겠구나. 참고로 얘 이름이 강정구고요.
저 정도 아닙니다.
제가 인생이 좀 너무 힘들었나 봐요. 사는 게 너무 힘들어. 막 펑펑 울었대. 너네는 그렇게 살지 마. <laughs> 이렇게 훈계질 했다는 거야.
혀가 나의 제어를 벗어나는 느낌. 나의 발음이 제대로 안 되고 둔해 보이고.
그건 술 안 마시고도
근데
그러니까 <laughs> 성경에 술에 대한 얘기가 좀 애매하게 나왔어요.
지금도 그러는
취하지 말라. 취하기 전까지는 마셔도 되나.
취하는 거에 기준이 없잖아요.
교회에서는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고 먹는다고 하면 내가 이상해지는.
세상의 요구와 성경적 요구가 다르기 때문에.
자기의 욕구. 성경적으로 봤을 때는 눌러야 할 것 같고, 근데 나의 감정은 항상 올라와서 그곳에 가고 싶고.
그랬구나.
이 친구가 그랬구나.
춤을 그렇게 추고 싶었구나.
노래를 그렇게 하고 싶었구나. <laughs>
한국 사회 문제랑 좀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정말 죽어라 먹잖아요. 나를 잃기 위해서. 프랑스에서는 아니거든요. 취한다는 거를 되게 미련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뭐 무식한 사람?
술을 안 마시면 인정받지 못하고
자연스럽게 소외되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 모여도 좀 아웃사이더.
음.
운전하는 애, 와서 술값 계산하는 애.
술 안 마셔도 술 마신 것처럼 놀면 되잖아요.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몇 안 돼요.
영업을 하게 되면은 상대 업체하고 술을 마시게 돼요. 술을 마시게 해야지 그 상대편이 기분이 좋아지니까 발주라든가 그런 물량 확보할 수 있는 게 가능하니까.
좀 곱지 않은 시선으로 저를 바라보시더라고요.
교회 다녀서 술 안 먹는다고 말하면, 야, 요즘에는 다 교회 다니면서 술 다 먹어.
기자로 회사에서 근무를 한 적이 있었는데 선배들이 늘 이런 말을 해요. 술 못 마셔서 무슨 기자가 될 수 있겠어?
우리 과장님께서 락교 닭갈비 먹고 있는데 먹고 싶대. 한 여섯 군데를 돌아다녔나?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그 다음부터 뭐 술에 관해서는 아무 말 없으죠.
음.
그런 서비스 정신.
도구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건데,
술 마시는 건 우상숭배하는 거다. 우리 사회에서 이미 술이라는 것이 집단적으로 봤을 때 빠질 수 없는 것이 되어버린 거지. 그래서 크리스찬으로서 우리는 거부해야 한다는 거지.
핀란드는 아예 몇 시 이제 지나면 못 먹게 한대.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없이 자유를 줬는데 너무 사람들이 많이 취하고 이성을 잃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켰어야 되는데 선을 지키지 못한 우리 탓도 있는 거지.
우리의 몸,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잖아요. 건강을 해치고 정신을 흐트러뜨리니까.
술을 많이 마시면 자기의 제어를 잃잖아요. 제어를 잃을 만한 그 요소 자체를 애초에 시작하지 않는다라고
그럼 매일 한 잔씩만 마시는 건 가능하나요?
안 되는 거죠. 그 자제력을 잃었을 때 성경적으로 하면 안 될 죄나 부속적인 사건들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술은 마시지 않는 게 이롭습니다.
내가 너무 자제를 잘하는 사람이라.
이해가 더 편해지죠. 그게 자만한
약간 술 얘기 나왔는데 자만 교만까지 나왔어.
지금 교회 청년들의 마음이 대부분 우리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면 더 하고 싶잖아. 그러니까 차라리 네가 해. 좋은지 안 좋은지 결정은 네가 해.
아직도 여전히 되게 애매한 문제구나라는 거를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끼리 막 얘기를 해도 어 맞아 그거야 이게 없어.
인터넷, 유튜브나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더 많이 이런 얘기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가식적인 모습을 보여야 되고 하는 게 난 더 솔직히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생각하거든. 제가 요즘에 술 때문에 좀 고민이 있어요. 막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좀 조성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셔 마셔 이건 아니지만 공유는 좀 됐으면.
음.
함께 답을 내리는 쪽으로 가는 게 건강한 교회고 사회지 않을까?